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 판결을 여전히 이행하지 않고 있는 일본 기업에 대해 법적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작년 이 판결에 대한 보복으로 수출 규제를 시작했었죠. 우리 정부의 지소미아 종료 유예 결정과 함께 일본 정부는 수출 규제 철회를 공언했으나 6개월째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세계무역기구의 제소 절차를 재개했는데요. 그러자 일본은 두 자릿수 보복 조치를 검토한다느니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찍이 YS가 그렇게 말을 했죠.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세계로 가는 기차 타고 가는 기분 좋지만 그대 두고 가야 하는 니 내 맘 안타까워. 그러나 이젠 떠나가야 하는 길 위에 서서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이제는 정말 떠나가야 하는 길 위에 서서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